레몬 케이크를 샀어요.
뭘로 사? 응? 응?
어, 어.
응? 어이게.
나갈 때 포장할까?
시원하려고. 시원하지?
그러면은 두 개 사야지. 하나는 먹고 하나 포장하고.
또. 응? 응? 아, 이게
두 개만?
하나 먹고 하나 포장? 하나만 포장됐냐고요? 응? 뭐야 너? 혹시나 봐봐.
제가 한번 썰어보겠습니다. 네. 이제 보여드리. 잡아줘. 아니, 됐다. 응. 어?
응?
잘못 포장했나봐. 아닌가?
아니, 크림 있는 것 같은데?
있어? 왜 잘랐는데 없길래.
크림이 너무 적네. 이쪽으로 쏠렸나?
잘라볼게.
조금 실망스럽네. 원래 크림은 흘러야 되는데? 안 묻어나온다.
아, 있다.
아니, 당연히 있긴 있지.
아니, 난 잘못 준 줄 알았어.
왜 안 흐르냐, 근데? 덥지덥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꼈네, 아꼈어.
응?
아꼈어.
웃겼어?
응.
실망스럽네.
아꼈네. 먹어봐요. 이렇게. 이렇게. 오케이. 아이고. 오케이. 이렇게. 먹어.
뭐?